안녕하세요. 비트코인 덕질하는 남자 셀퍼럴 덕후입니다. 오늘은 선물거래 수수료를 최대로 절약할 수 있게 도와준다는 플랫폼 테더맥스에 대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급 구조와 방법까지 자세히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을 보시면서 설명 들어보시는 걸로 하죠. 자, 비트코인 시장의 트레이더 여러분, 그럼 집중해주세요. 우선 테더맥스의 좋은 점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테더맥스를 이용하는 첫 번째 이유는 트레이더 위주 고객들을 위한 플랫폼이라는 점입니다. 다른 인플루언서들처럼 본인의 수익만을 위주로 하는 것이 아닌 거래를 진행한 트레이더에게 직접 referral 수익을 환급함으로써 최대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테더맥스는 매우 깔끔하고 편리하게 되어 있어서 선물 거래하는 모든 비트코인 트레이더라면 접근이 용이하고 사용이 편리합니다. 일처리 또한 굉장히 빠르고 고객센터가 24시간인 점, 그리고 실시간으로 처리해주는 점 등에서 비춰보았을 때 서비스적인 측면에서도 뛰어나다고 볼 수 있죠. 이렇게 비트코인 시장의 트레이더들을 위한 장점이 정말 많은 곳으로 여러분들이 꼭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요. 테더맥스는 기존의 일부 인플루언서들만이 받아가던 커미션 수익을 트레이더에게 최대한 환급해주는 서비스를 가지고 있는 것이 가장 큰 매력 포인트입니다. 고정 댓글 및 더보기에 테더맥스 홈페이지 바로가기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가셔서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저도 영상에서 홈페이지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스크롤을 조금 내리면 테더맥스와 제휴된 거래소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다시피 비트코인 시장에서의 여러 메이저 거래소를 지원하고 있죠. 이런 환급이 가능한 이유는 대부분의 거래소는 선물 매매를 진행하는 고객이 수수료 혜택을 받기 위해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는 방식을 많이 사용하죠. 이 경우 고객이 매도, 매수, 선물 매매를 할 때 지불하는 수수료는 코드 제공자에게 referral 수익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테더맥스는 그 referral 수익을 고객한테 환급해주는 구조를 취하기 때문에 페이백 서비스가 가능한 것인데요. 이제 수수료를 환급받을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페이백 계정만 하나 개설하면 끝인 간단한 과정인데요. 기존에 선물 거래를 진행하고 계셨던 분들도 상관없습니다. 신규 계정을 하나 더 개설한 후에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가이드에 따라 페이백 계정에서 KYC 인증 절차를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사실 KYC 인증은 굉장히 간단한 기본적인 절차이므로 걱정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도 테더맥스에서 글로 보는 가이드, 영상으로 보는 가이드 등 다양하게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해놨으니 그저 따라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테더맥스 홈페이지에서는 페이백 테스트도 진행해 볼 수 있습니다. 테스트를 진행해서 내가 받을 수 있는 수수료 환급 금액이 얼마인지 미리 알아볼 수 있죠. 해당 테스트의 결과가 생각보다 정확해서 많은 분들이 애용하고 있는 기능이랍니다. 페이백 신청하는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 홈페이지에서 바로 신청이 가능하며 신청 후 24시간 안에 환급이 마무리된다고 하니 크게 어려운 점이 없습니다. 페이백 계정 개설하고 검색창에 UID 조회만 해보세요. 페이백 금액이 쌓이고 나면 바로 환급 신청할 수 있으니까요. 테더맥스에서 각 거래소별 혜택에 대한 소개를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기 서비스 소개해 보시면 각각 지원하는 거래소마다 페이백 혜택이 나와 있는데요. 바이비트의 경우 수수료 20% 할인에 25% 환급이고, 비트겟은 50% 할인에 54.5% 환급입니다. 멕스씨는 45% 환급, OKX와 후오비, 빙엑스의 경우 54% 환급이네요. 각 거래소의 상세 페이지에 해당 내용들이 잘 나와 있으니까 테더맥스 홈페이지를 자세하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테더맥스를 통해 트레이더분들이 환급받은 수수료 금액만 600억이 넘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테더맥스를 통해 수수료 환급 혜택을 받고 계시다는 거겠죠. 테더맥스 홈페이지에서 혜택도 잘 둘러보시고 페이백 테스트도 해보시고 페이백 계정 개설까지 하셔서 수수료 환급 혜택 꼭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비트코인 덕질하는 남자 셀퍼럴 덕후였습니다. 감사합니다.